이날은 우리는 한국에 처음 왔어요. 그리고 우리 비행기에서 내리고 우리 너무 배고파서 우리 다 삼겹살 먹으러 갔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유키입니다. 저는 인도에서 왔어요. 그리고 저는 뭄바이에서 태어났어요. 다시 와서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제가 이제 한국에 온 지 3년 됐어요. 달라요. 다르죠. 제가 이제 3년 됐으니까 제가 처음 왔을 때부터 더 한국 문화하고 한국에 어떻게 살았지 그것을 다 알게 되었어요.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온라인 쇼핑 할 수 없었어요. 이제 온라인 쇼핑 할 수 있어요. 네. 제 아빠가 예전에 한국에서 일하고 있어서 아빠는 부산에서 일하고 있거든요. 그때는 저하고 제 부모님하고, 아니 제 엄마하고 제 동생 우리 다 같이 아빠를 보러 방학 때 왔어요. 세 명? 그리고 우리 세 명은 아빠 위해 외국인 등록증 받았어요. 그래서 그 외국인 등록증을 계속 사용하려면 한국에 그냥 한번 와야 해요. 그래서 2015년부터 2020년까지 우리 계속 한 번 한국에 왔어요. <laughs> 인도에 고등학교하고 중학교에 여름은 너무 더워서 방학은 조금 커요. 그래서 여름 방학 때 우리 항상 같이 오고 그리고 아빠도 보고 싶어서 와야 해요. 여름 때 항상 와요. <laughs> 아빠는 예전에 ship에서 캡틴이었어요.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다른 곳을 많이 가봤어요. 그래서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아, 이거 새로운 나라이고 이거 새로운 경험이에요. 그냥 행복하게 한국에 왔어요. 엄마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조금 무서웠어요. 어떻게 해요? 한국어 할 줄 몰라요. 어떻게 여기저기 갈 수 있어요? 근데 아빠가 우리 다 <laughs> 데려갔어요. 처음에 생각했어요. 한국 위험할 수 있는지? 근데 한국에 살면서 그냥 그 한 달 동안 우리 알게 됐어요. 한국 너무 안전해요. 그리고 엄마는 한국에 제일 좋아하는 거 한국 날씨. <laughs> 우리는 봄에 왔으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부산이라서 옆에 바다도 있어요. 너무 깨끗해요. 그래서 엄마가 그것을 너무 신기했어요. 그리고 한국 사람도 교통 규칙 잘 지켜요. <laughs> 인도 사람도 교통 규칙 지키는데 인도에 운전하기 너무 어려워요. 제가 해봤어요. 그래서 진짜 너무 어려워요. 네, 너무 쉽게 차가 사고 날 수 있어요. <laughs> 제 친구도 아프지 않은데 사고 났어요. 그리고 제가 한번 오토바이도 탈 때 사고 났어요. 그거 필요해요. 헬멧.
<laughs> 그리고 그냥 우리나라이면 밤에 1시 아니면 10시부터 조금 밖에 있는 게 위험해요. 한국에 4시에 편의점에 가도 돌아와도 괜찮아요. 제가 처음은 이 사진부터 시작할게요. 이날은 우리는 한국에 처음 왔어요. 그리고 우리 비행기에서 내리고 그 다음에 아빠 위 오피스텔에 가고 우리 너무 배고파서 이 언니는 보람 언니예요. 그 보람 언니하고 아빠하고 엄마하고 저하고 제 동생 우리 다 삼겹살 먹으러 갔어요. 그래서 저 아빠하고 동생은 남동생은 삼겹살 너무 좋아요. 아니, 우리는 삼겹살보다 쌈장 소스 너무 <laughs> 맛있다고 생각했어요. 정말요. 제가 쌈장 소스 사랑한다고 생각해요. 네, 그럼 다음 사진은 이 사진은 Petit 프랑스 가봤어요. 그리고 부모님은 같이 사진 찍었어요. 네, 너무 둘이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네, 저는 제가 그런 거 많이 들어봤어요.
아버님 좀 닮으셨네요.
제가 항상 아빠 닮았는 거 들어요. 그리고 제 남동생은 엄마 닮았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이거 제가 제일 기억나는 거, 그날에 부산에 축제 있었어요. 그리고 다른 나라 위 춤을 추고 있었어요. 이거는 인도 옷을, 전통 옷을 입고 인도 춤을 길에서 췄어요. 네, 한국 사람이에요. 다 한국 사람이에요. 제가 이런 I wrote an article on this in an Indian newspaper as well. 이거는 우리 롯데 잠실 타워가 새롭게 열어서 그날에 저 잠실 타워 위에 가고 여기에서 라운지에서 음료 마셨어요. 다 서울 볼 수 있어요. 너무 예뻐요. 신기해요. 마지막으로 이거는 춘천에 가서 춘천 닭갈비 먹었어요. 춘천에 아는 인도 가족이랑 우리는 like a bird park 가봤는데 거기에서 different types of birds, we held them and we fed them food. And this is a family photo. <laughs> 아, family photo. <laughs> 예, 그리고 제 아빠가 지난달 왔는데 사진을 <laughs> 보고 싶어요. 많이 없는데 우리 가족에 이제 한 명 더 있어요. 제 강아지! <laughs> 제 사모예드 강아지! 우리 막내. 그래서 아빠가 한국에 온 후에 처음 우리 막내랑 사진을 찍었어요. 아빠하고 강아지도 너무 행복했어요. 그리고 우리 부산에 가서 참치, I don't know what it's called, but it's like tuna keeps coming. 너무 맛있었어요. 저는 해산물 사랑해요. 제가 한국에 오면 회 진짜 많이 먹게 됐어요.
그리고 이거는 제 아빠하고 저하고 보람 언니랑 우리는 창원에서 사진을 찍었어요. 그 언니는 이제 창원에 살고 있어요. 그래서. 네, 아빠는 돌아갔어요. 근데 아빠가 돌아가기 전에 우리는 포토 그 존에서 <laughs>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. 행복했어요. 오늘은 제 가족 여행을 이야기했는데 혹시 영상을 좋아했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바이바이.